참석해 주시고 아주 고귀한 뜻을 가지고 이 지구상에 특히 한국 땅에 오셔서 이 나라 역사와 문화를 길이 빛내러 오신 주인공들이 오신 걸 환영하고, 제가 간략하게 어젯밤에 하늘에서 내려온 짧은 그 격려사가 있습니다. 하느님의 이름으로 하늘의 성령에 따라서 이 글을 읽어드리게 된 걸 영광으로 알겠습니다. 제목은 참으로 여러지고 태초의 소가, 그래서 황소장군님이 또 오셨네.
음.
태초의 소가 빛춤으로 소리 내니 사람의 소, 소우주였다.
차 좀 한잔 주세요.
어제는 음력 산달 초사흘 우리 후손들의 개천절이고, 오늘 1004 천사의 날인데, 오늘 소리선 창립일은 무한의 과거를 살리는 조상의 숨소리 날일지니 길이 길이 함께 하세.
우와.